안녕하세요. 진수 최입니다. 이번에는 강력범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출처는 두산백과사전입니다. 폭행이나 물리적, 심리적 강제로서의 협박을 수단으로 하는 범죄를 말합니다. 폭력범이라고도 합니다. 지능범에 대한 말이고요. 강력범은 다시 그 죄질에 따라 폭행, 상해, 협박, 공갈 등의 조폭범과 살인, 강도, 강간 등의 흉악범으로 구분하며 동기에 따라 일시적, 기회적 강력범과 상습적, 의도적 강력범 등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강력범의 처리를 위하여는 검찰과 경찰의 전담 부서를 두는 등 특별 대책이 강구되고 있습니다. 집단적, 상습적인 폭력행위를 엄중하게 단속하기 위한 특별법으로서 폭력행위 등의 처벌에 관한 법률, 특정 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이 있으며 특히 기본적 윤리와 사회질서를 침해하는 특정 강력범죄에 대한 처벌과 절차에 관한 특례를 규정한 특정 강력범죄의 처벌에 관한 특례법이 제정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살인, 존속살해, 위계 등에 의한 촉탁살인, 미성년자의 약취, 유인, 영리 등을 위한 약취, 유인, 매매, 국외 이송을 위한 약취, 유인, 매매, 흉기 기타 위험한 물건을 휴대하거나 두 명 이상이 합동하여 범한 강간, 강제추행, 준강간, 준강제추행, 미성년자에 대한 간음추행, 강간 등에 의한 치사상, 강도, 특수강도, 준강도, 약취강도, 강도상해 치상, 강도살인 치사, 강도강간, 해상강도, 폭력단체 등의 구성, 조직, 활동 등은 특정 강력범죄로 규정되어 가중처벌됩니다. 네, 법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국 현행법이고요. 네, 무거운 주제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요청합니다. 이상 진수채였습니다.